안녕하세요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 아침긍정확언 구십이 일차입니다. 오늘도 아침긍정확언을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. 일. 많은 사람을 이롭게 만드는 가치를 만들었다. 이. 월 일억의 금액 효과를 만들어냈다. 삼. 충만한 삶, 본질, 지금에 집중했다. 사. 하루에 두 시간씩 책을 읽고 글을 썼다. 오. 시간 약속을 반드시 지켰다. 육. 하루에 여섯 시를 두 번 만났다. 칠. 베풀며 살았다. 팔. 가슴을 펴고 밝게 웃고 마음의 여유를 가졌다. 구. 하루에 삼십 분 산책을 했다. 십. 나와의 경쟁에서 승리했다. 오늘도 힘차게 밝게 활기차게 가자 가자 가자.